며칠 후 경기도 구리시에 위치한 한 굿당. 한창 나이에 세상을 떠난 오빠의 혼을 위로하고 좋은 곳으로 보내주는 진오 귀굿이 시작됐다.
오빠가 모시고 있던 기본적인 신명들을 잘 가려내서 이 남아있는 동생이 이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예요. 이 사례자가 신을 받는다고 해도 이 오빠의 기본적으로 모시고 있던 몸주신은 사례자한테 오진 않으신단 말이에요. 왕래만 하시지. 그렇게 되면 왕래를 하실 때 편안하게 오시게 하기 위해서 특히나 더 신경을 써서 오빠를 해원해드리고 또 이 신명도 깨끗하게 보내드리고 이 사례자의 신명도 또 깨끗하게 오실 수 있게 비워드리는 거예요.
이어 영매사는 마지막으로 오빠의 혼령을 만날 수 있다는 특별한 것을 만들었다.
됐어요. 지금 이 물건은 뭔가요?
이거는 넉대라는 건데 이 안에 망자님 옷이랑 이 들어있어요. 이걸로 이 망자님의 넋을 들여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사례자가 이 넉대를 싣고 몸으로 받아볼 거예요. 이 오빠를. 그래서 오빠가 그동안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는지, 돌아가시기 전에 원했던 게 뭐였는지, 못한 사연 같은 거를 직접 느끼게 해볼 거예요.
잠시 후 가장 친했던 가족으로 직접 혼령을 몸 안에 받아보고자 나선 명아 씨. 과연 명아 씨는 이 의식을 통해 오빠에게 어떤 말을 듣게 될까? 넉대를 든 사례자의 손. 잠시 후 그녀의 몸이 흔들리기 시작했다.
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거야?
언니야. 우리가 잘못 잡았어, 잘못. 어떡해. 우리 오빠 불쌍해서 어떡해.
걱정하지 마시고 잘 가시라고, 좋은 데 가시라고. 이제 아픈 거 다 툭툭 털고 좋은 데 가시라고.
오빠 안다고. 내 마음 안다고 하세요.
말은 못했고 그러니까 그냥
그동안 힘들었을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안다는 오빠 영혼.
다시 한번 뛰어오르며 오빠를 만나는 그녀. 갑자기 그녀의 몸이 뒤로 넘어가기 시작했다. 자칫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.
명아야, 정신 차려.
네.
딱 눈 떠 이제. 자, 정신 차려.
오빠 모습이 그냥 일반 옷을 입고 있었어요. 아까 여기서는 사실 하얀 삼배 옷을 입고 서 있더라고요.
좀 더 정확하게 오빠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넉대를 든 영매사 인월당.
동생들 왔어요. 잘 보고
뜨거워요. 뜨거워. 아파. 뜨겁고 아파. 어떡해, 왜 좁아. 내 몸이 터질 것 같은데 말할 수가 없었어. 서서 걸을 수도 없었어. 죄인이 무슨 말이 많겠어마는 나는 진짜 너무 아팠어.
돈도 풀고 한도 풀고 가셨나. 쌓이고 쌓인 오늘라.
네가 잘할 수 있겠나? 네가 잘할 수 있겠나? 아, 우리 남매도 진짜 어렵게 살았는데 고생 고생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잘 살아보지도 못하고.
마지막 가는 순간까지도 남은 동생을 걱정하는 오빠의 마음. 애틋한 그 마음을 느낀 사례자는 또 한 번 가슴이 아프기만 한데.
신명이 내려오시는 만큼 어거차게 받아내리지를 못하셨나 봐요, 생전에. 많이 꺾이셨어요. 신도 바다로 제대로 못 받아내리셨고, 신 받을 때 가리도 제대로 안 잡혀서 내려왔고. 그랬기 때문에 망자님이 이 생활을 하시는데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. 신들은 활동하고 하고 싶은 영역이 큰데 그걸 받아내리지 못하니까 이리도 가봤다가 이리도 가봤다가 이 망자님이 제자니까 이곳에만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지 그게. 그러니까 가족들도 당연히 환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
이제 가족을 떠나 저승으로 향할 시간.
너무 오래 머무르시면 동기 일진 안 돼. 그러니까 다 풀고 가셔.
한 많고 힘들었던 이승의 기억을 눈물로 씻어내며 오빠는 그렇게 저승으로 떠났다.
네. 기물을
어두운 밤, 사례자와 함께 산신각을 찾은 인월당.
이제.